교촌치킨이 왔어요. 허니 허니 치킨이 왔어요. 보자 보자 보자. 허니오리지널 배달료가 이천 원 붙어서 만 칠천 원에 왔습니다. 네. 보자 보자 보자. 맛있게 먹어보자. 어디가 안나. 아, 뜯어야 되는데, 뜯어야 되는데, 맛이가 있는 우리 허니치킨, 맛이가 있는 허니치킨. 그리고 그리고 컵이 없나? 컵이 어디 있는데? 아유, 자, 먹어보겠습니다. 전에 아, 무한도전을 무한도전을 봐야겠지요. <coughs> 아우, 무한도전이 어디 갔나? 무한 유튜브를 켜서 무한도전을 어디 갔어? 맨날 보는 거 여있네.
잠시 후 쩌리짱의 푸드 이상형 월드컵이 방송됩니다.
오, 마침 푸드 이상형 월드컵을 하네. 에헤요. 잘 먹겠습니다. 으.
야, 정말 이 쩌리짱이 저 우연히 우리 박명수 씨의 어, 구강을 통해서 나온 이 멘트 하나가 주인공으로 파격 편성을 한.
자꾸 그 파격이라는 말 자꾸 쓰시는데 파격이 아니라
네네. 네.
음, 역시요.
얘는 그냥 대세입니다. 정말 웃기죠, 요즘 제가.
단짠의, 단짠의 정석입니다.
정말 이게 몇 년 만인가 싶습니다. 이게 저 정중앙 씨가 한마디 할 때마다 쩌리짱 얘기할 때마다 막 그 저 스태프들이 이렇게 큰 웃음을 터뜨리는 게. 자, 그러면 쩌리짱 푸드 이상형 월드컵 지금부터 한번 시작하겠습니다. 요 저 샴페인에서 하고 있는 그 이상형 월드컵을 저희가 좀 잠시 이렇게 좀 빌려 쓰는 좀 이해를 좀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얘기하고 하면 괜찮아요.
엠씨가 사과하잖아요. 잠시 빌려 쓴다고. 사실 또 쩌리짱 씨가 아주 그 음식을 맛있게 드시기로 유명하시잖아요.
그렇죠.
일단 그 맛있게 먹는 표정 한번 좀 보여드릴까요?
표정이 표정만 보고 아, 나 이거 캡처할까 봐 좀 그런데.
아, 지금
이게, 이게 역시
육류 드신대, 육류.
혼자 있을 때는 유튜브 같은 거 켜놓고
한 잔 드셔야죠, 음료.
먹으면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네, 이런 거 먹을 때 생각 없을 때는 그냥 무한도전, 맨날 무한도전 틀어놓고 보면은 아우, 아, 맛 좋아.
자, 첫 번째. 김치찌개, 된장찌개.
이거 찌개 양대 산맥이에요.
야, 이건 찌개 정말 양대 산맥입니다.
살짝 카메라 각도를 한번 올려볼까요?
야, 정말 선택을 할 때
음, 콜라도 줘.
것이냐, 프라이드를 선택할 것이냐. 그래서 반반하고
아우.
어우, 이거 고민되는데요. 자, 정준하의
어, 정준하의 이상형. 아, 이상형이란다. 푸드 월드컵. 후라이드와 양념 중에 양념을 선택하셨습니다. 난 지금 양념을 먹고 있는데.
십육 강 문턱에서 좌절을 합니다.
아, 비빔냉면과 물냉면. 와, 근데 비빔냉면과 물냉면은 이게, 아, 이건 딱 그 시즌에 따라 다른데, 막 덥고 막 미치는 날은 막, 아, 물냉면이고, 근데 뭔가 딱 비빔냉면은 또 고기랑 딱 싸서 먹으면 그렇게 맛있는데, 근데 요즘에는 비빔냉면이랑 물냉면이랑 반반 섞어서 반냉면을 해서 나오거든요? 그거 진짜 맛있어요.
여자친구가 물냉면을 안 시키고 비빔냉면 똑같은 거 시키잖아요. 저는 나는 삼 일 안 봐요. 난 삼 일 동안 안 봐. 나는 그것
정아 씨 입장에서 오히려 방송을 보시면서 이걸 오히려 좋은 기회로 삼을 수 있어요.
매일 냉면, 매일 냉면
우리 저, 어, 노철웅 씨가 어,
아, 너무 어려워요. 만약에 여자친구가 저한테 이 둘 중에 하나만 고르라고 한다면
날개, 날개.
어머나 어머나 이러지 마세요라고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굉장히 어려운
아니, 날개를 먹으면 여자친구랑 치킨을 먹는데 날개를 먹으면 날아가서 헤어지고, 다리를 먹으면 걸어 뛰어가서 헤어지고, 뭐? 아, 아, 비빔냉면을 쩌리짱이 선택하셨습니다. 아니, 저는 근데 사실 물냉면 파거든요.
음식 스타일이 전체적으로 좀 자극적인 거.
아, 진짜 정준하 형님이 자극적인 거 좋아하시네.
비빔면 먹을 때 제가 진짜 제일 많이 찾는 게 육수거든요. 아, 육수, 육수 주전자로 한 세 통 먹으면 깔끔해요. 예. 그럴 거면 물냉 먹지.
냉면 전문점은 도대체 뭐 어떤 걸로 장사를 하나요? 자, 자, 다음.
아, 깐풍기랑 탕수육. 아, 저는 개인적으로 탕수육을 좋아하지만 깐풍기도 매력이 너무 넘쳐요.
니들 제발 그런 얘기 좀 시켜, 시키고 얘기해.
소금을 왜 뿌려?
말로 하지 말고 주세요.
형, 추석날 배하고 사과 드렸잖아요.
내가 내가 달라고 그랬어?
그럼 내놓든가.
나는 키위 좋아해. 사과도 배도 다른 사람 줬어.
그럼 내년에 저희 어머님한테 말씀드려볼게요.
키위 농사 줘, 키위 농사. 쩌리짱! 이 논란에 섞이지 않으시네요.
저는 그냥 가만히.
야, 그리고 너는 야, 너 쩌리짱도 많이 줘. 이번 이번에 저 명절에 저 옷감 안 돌려.
옷감 처리 아니야.
옷감 처리 왜 하냐? 동생 임마 저 배하고 사과 돌리면 그 낼름 받아먹고 임마 너 형이 돼가지고.
낼름 받진 않았어. 그냥 받았어.
다아리 닭다리.
쩌리짱, 쩌리짱의 기운에 지금 눌리는데요.
야, 얼굴이 삼백이 됐어.
그렇게 받으면 어떡해. 아, 잡았어. 지금 상황극 맞는데 그게 그렇게 받으면 어떡해.
아, 근데 정준하랑 박명수 콤비가 너무 재밌는데. 아, 빨리 무한도전 다시 했으면 좋겠어요.
쩌리짱 삼 년이면 애드립을 한다. 아, 이거 정말 무한도전의 새로운
진짜 음주운전은 진짜 나쁜 거긴 한데 하면 절대 안 되고, 이건 진짜 욕 바가지로 먹고 평생 가는, 응? 거긴 하지만, 아, 진짜 그 노홍철, 아, 탕수육, 정준하 탕수육 나랑 비슷한. 이건 뭐야? 양대창이랑 꽃등심. 그건 꽃등심이지.
이건 배너가 아니지.
아, 꽃등심은 어떻게 이겨?
생각을 했어. 아, 나 이거, 이거 없었길래 싸웠나요? 양대창
아무튼 길이랑 노홍철이랑 전진까지 해가지고
이거야 얘기를 못하네요.
한번 다 모여서 새로운 시즌을 한번 했으면 좋겠어. 아, 너무 재밌는데. 케미가 너무 좋은데. 아, 사실 저는 길도 엄청 재밌게 봤거든요. 이제 자꾸 사람들이 길한테 막 뭐라 하니까 굴러도, 응? 굴러 들어온 돌이라고. 솔직히 길이 처음에 초반에 잘하다가 자꾸 그런 댓글 보고, 응? 막 소극, 소극적으로 막 상처받고 막 그래가지고 좀 아쉬워요. 아, 김치찌개랑 간장게장이랑 결승에서 붙네요.
푸드 월드컵 마지막 최종 결승입니다. 김치찌개와 간장게장.
아, 근데 김치찌개는 너무 넘사야. 맛있게 하면 진짜 밥, 아,
너무 간단.
간장게장은 진짜 어쩌다 먹는 거라 가지고, 아, 누가 먹을래, 사줄게 먹을래 하면은 역시 양, 간장게장이긴 한데,
쩌리짱 빨리 선택을 해주세요. 이제 마지막 기회입니다. 하나, 둘.
네, 형, 어떻게
평생 하나만 먹어라 하면은 김치찌개.
제, 제 귀에서 간간히
자, 하나, 둘, 셋.
과연 쩌리짱의 선택은? 아, 간장게장!
오늘의 최종 우승 음식은
간장게장!
정준하 씨, 간장게장을 선택을 하신 이유.
야, 너 일본 분 만난다고 정한 거 아니야? 아, 시도조차 못하겠는데.
근데 이게 허니 치킨이 오리지널 허니 치킨이 맛은 있는데, 아, 이게 한 반 정도 먹으면 물리거든요? 아, 근데 지금 배가 덜 찼는데 난 지금 배가 고프고, 이게 배 보면은 여기 먹고 있으니까 요만큼은 배가 불러요. 근데 요 밑으로는 배가 고파. 아랫배는. 왜냐면 요거는 이제 비어 있었으니까. 근데 여기까지 배가 부른데 그 이게 좀 약간 허기지는 거 있잖아요. 먹고는 있는데 허기지는 거. 그리고 이제 밥 못 먹고 빵 같은 걸 대충 때울 때 약간 이런 느낌 나잖아요. 그냥 계속 먹어줘야 되는데, 아, 지금 물리네? 너무 달아요. 그러니까 이런 거는 친구들이랑 시켜놓고 이제 몇 개 시켜놓고 이것저것 같이 먹을 때 하나 먹으면 좋은데, 이거 만 먹으려니까 빡시네요.
최근에 저한테 좀 섭섭하게 해가지고.
자, 손담비 하지원 씨.
나 하나 먹어야겠다. 하나 먹고 끝내야겠다.
예, 정말 늘 얘기를 하시는 분이죠. 자, 하나, 둘, 셋.
해운대에서도 물 빠졌는데 또 빠져.
자, 하지원 씨 안타깝습니다. 자, 손담비 씨, 자, 선택을 했고요. 자, 다음 분 조혜정 박용화 씨요. 자, 하나, 둘, 셋.
아, 용화는 진짜 착하고 연락도 자주 하고.
며칠 전에 통화했는데. 아,
마지막이었어.
자, 다음. 자, 이승엽.
에휴, 물려서 못 먹겠다.
물에 빠지면 얼마나 잘 살겠니?
이게 좀 이따 먹으면 맛은 있는데 약간 너무 달고 그래서 오-, 많이 먹기는 좀 힘들어요.
야, 근데 인맥이 정말 대단하긴 대단하다.
내일 먹고 오늘은 그냥 입도 텁텁하고 이게 기름기 막 많고 이런 거 먹으면은 너무 달고 그러면 입안에 뭔가 이렇게 좀 이렇게 그 남는 뭔가가 있잖아요. 입 안에. 아, 이거는 콜라로 한번 해주는데, 아, 콜라도 뭐 달아가지고 이건 뭔가 이 엠에스지가 입안에 아직 아, 깔끔하게 퍼져 있, 퍼져 있는 걸 깔끔하게 이렇게 해주지는 못해서 커피를 좀 먹도록 하겠습니다. 커피를 마무리로 아휴, 입가심을 해야겠습니다. 커피를 가지고 올게요. 좀 치우고. 아이씨, 이거 뼈 어떻게 치우냐? 흐자! 자, 커피를 오늘 친구가 카페를 하는데 갔다 왔어요. 그래서 친구가 이 커피를 줬는데 무슨 커피냐면 에티오피아 커피 허니 열두 그램 들어있는 커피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하.
하나 나와야지. 부담 가질까봐 엠씨로.
어우, 냄새.
형님,
어우, 커피 냄새.
지금쯤 어떻게 최상의 시간인가요? 아니면 지금쯤이면
뜯고 이거를 쫙 벌려서 컵에 딱 걸어주고 커피를 이렇게 살살 돌려 돌려 돌림판 넘치지 않게.
심한 게 아니라 전 세계에 있는 미인들이 다 왔다 갔다 하는데 와이프
이쪽인가? 이쪽인가?
아, 선글라스 쓰고 그럴 수 있잖아. 보통 다 남자들. 야, 너도 이제 내년에 마흔이다. 이게 뭐 하는 짓이냐. 아니, 자꾸 자꾸 이러지. 제가 어린가? 뭘 어떻게 형이 어린가?
형수님이 형 어린데 한다고?
아니, 주변 사람들이. 무슨 소리야, 형 피부가 이렇게 슬슬 흐르는데.
어우, 커피 냄새. 커피 스멜.
뭐예요?
이거 근데 한 번 더 먹을 수 있는데.
아, 토요일이 추석이에요? 이거 왜 근데 이걸 주는 거예요?
잠깐 여기다 넣어놓고 이따가 먹고 한 번 더 우려 먹겠습니다.
이거, 이걸?
음, 커피 스멜.
이번 그 뽕성서대로 우리가 찍어본다고요? 아니, 이런 거 뉴스 이런 거는 어떻게 해요? 이거 취권 있고 무슨 이거, 이거 어떻게 이거 영화 찍어야 돼. 영화 찍으라고? 마지막에 쇼는 어떻게 해?
오. 아, 뭐라 그러나?
스타워즈는 요다 있네. 요다잖아, 요다. 요다 알죠, 요다.
음, 인생의 쓴맛, 커피 쓴맛, 인생의 쓴맛.
뉴스 어떻게 해? 뉴스 어떻게 해?
색깔 정해서 이것이 인생의 쓴맛이지.
쇼, 쇼음악 중심은 다섯 명이 카라를 해.
아으, 쓰다.
아니 근데 허리가 그 춤이 어려워. 맞아, 알아. 카라를 배웠어. 해봐요. 아, 미스터 춤을 보여줘봐.
이게 약간 무슨
당기면서 이렇게 감아야 돼.
맛 표현을 못하겠네? 무슨, 아무튼 약간 상콤한 느낌도 들고요.
야, 이거를 당기면서 가는 거야, 이렇게.
음, 아무튼 맛이 다 있습니다. 입가심으로 딱 좋네요. 어, 아까 전에 막 그거 먹어가지고 입에 막, 어, 막 단, 막 기름기 막 엠에스지 막 입안에 막 남아있고 막 이제 담배를 안 펴서 꼭 이제 이 담배 피는 사람들 식후땡 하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제 식후 커피를 한 잔 합니다. 제가 뭐 커피 맛을 잘 아는 것도 아니고 잘 몰라요. 그냥 싼 데 있잖아요. 요즘에 막 천오백 원, 이천 원 하는데 가가지고 그냥 음, 더우면은 아이스 먹고 추우면은 뜨거운 거 먹고 그러고 있습니다. 아우, 오늘 뭐 치킨도 먹고 커피도 먹고 뭐 사치했네, 사치했어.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감사합니다. 빠염, 짜이젠.